감사는?
기적입니다.
네, 저는 저희 사모님의 감사 제목을 나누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요. 특별히 감사 나눔하면서 그 아이들이 감사 제목을 올리는 과정에 이제 그 사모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보셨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에겐 참 은혜가 되었는데요. 그 부분 좀 더 같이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감사 나눔을 시작하게 돼서 저희 아이들도 같이 나눔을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 막내가 아직 글을 쓰지 못하다 보니 이제 제가 감사한 게 뭐냐고 물어보면 와가지고 어머니 오늘 밥을 먹어서 감사해요. 고기를 먹어서 감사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제가 물어보지 않았는데 자꾸만 와가지고 어머니 감사할 거 있어요. 어머니 오늘 신나게 놀아서 감사해요. 어머니 이게 또 감사해요 하고 계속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들을 들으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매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저 오늘 이렇게 해서 감사해요. 저렇게 해서 감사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기쁘실 것 같다라는 그 마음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순장님의 또 감사 나눔 중에서 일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이를 또 이렇게 선물로 주셨는데 한참 또 아이가 어려서 힘들 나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감사 고백을 하시면서 힘든 육아를 견뎌내고 계시는 그 고백들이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나눠주세요.
네. 제가 이제 또 자녀가 하나님의 이제 축복이라고 하고 그런 또 축복을 주신 거에 너무 이제 감사하고요. 근데 또 느끼는 거는 현실적으로 아이는 한 살이 젊었을 때 낳는 게 맞다. <laughs> 네, 어떤 고백과 함께 하지만 또 하나님이 또 저에게 은혜 주셔서 아이를 또 이렇게 양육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안에서 주시는 기쁨 이런 것들로 통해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그런 시간이고요. 근데 사실 체력적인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체력적인 부담이 저를 더 이제 이렇게 육아에 대한 그런 부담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런 감사의 시간을 통해서 더 에너지를 얻고 힘이 얻게 되는, 그래서 한마디로 감사는 저에게 육아를 이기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정원자매님 같은 경우에 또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분양하는 가운데 최근에인가요? 그 시점은 모르겠는데 어떤 찬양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이렇게 예배할 그 장소를 얻기가 어려운 상황에 있었대요. 계속 이제 만나서 알게 됐지만 그런 이제 여러 군데 타진했지만 그곳에서 건물주들이 다 이제 교회를, 요새 시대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허락하지 않고 그 어려운 가운데 이제 헤매고 있다가 우리 정원 자매님 만나서 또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예비하신 장소로 인도하심을 받은 그런 어떤 감사의 고백이 있었는데 그걸 한번 좀 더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답십리 동에 있는 현장을 분양을 하면서 찬양교회라는 목사님을 우연찮게 알게 됐어요. 네, 그 목사님이 몇 년 전부터 교회를 찾아 헤매고 교회 자리를 찾기 위해서 부지를 위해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 계속 교회를 찾지 못했어요. 그러는 과정 중에 우연찮게 저를 알게 돼서 저희 현장에 오게 됐는데 어려운 과정들을 따진다면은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나 상황은 아니었는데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을 거치고 저희 지하 전체와 1층을 전체를 해서 그 교회가 들어오게 됐어요. 들어오게 됐는데 아직 마지막까지 이제 공사나 그런 부분들이 남긴 남았지만은 지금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쩌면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 찬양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 현장에 들어올 수 있게 먼저 예비하고 준비했던 사람이 나였고 그 교회를 위해서 내가 여기 왔구나라는 그러한 고백이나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가는 현장 현장마다 이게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넣어야겠다. 이런 <laughs> 작은 다짐을 <laughs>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 중에서 너무나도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마지막까지 그 교회가 창립 예배 우리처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할 수 있고 우리 성도들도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교회입니다.
아멘.
그리고 저는 우리 은미 순장님에 대한 감사 고백이 집에 대한, 저는 이제 집에 대한 글들이 항상 많이 눈에 띄는데 이제 집을 구하는 과정 중에 급하게 어렵게 구했는데 그 집으로 인해서 힘듦과 아픔이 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열 몇 개의 감사 제목 중에 70%, 80%가 그 집에 대한 감사가 더 넘쳐나는 거에 대해서 아, 이 과정 중에서도 이 사람은 이렇게 감사를 하는구나라는 걸 보면서 저도 더 감사하게 됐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원 언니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급하게 집을 얻으면서 물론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허락하신 뜻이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뜻하지 않은 또 마음이 너무 어려운 상황 중에 있었는데 이제 감사 제목을 나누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감사로 시작하니까 그런 과정들이 감사하자는 그런 마음들, 내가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감사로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저의 마음, 그렇게 강팍했던 저의 마음, 그런 억울했던 그런 마음, 그런 마음들을 이제는 이제 평안으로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의 그 감사, 그 하나님의 은혜가 깊었던 그런 1, 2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그 은혜로 계속 지켜주시는 것을 믿고요. 또 이제 지금까지 저희 감사 그룹에서 감사조에서 함께 감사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감사합시다.
감사합시다. 와.